안녕하세요. 국민캠핑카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캠핑카는 르노마스터 캠핑카입니다. 소개해드리기 앞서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시면 새로 입고된 중고 캠핑카를 누구보다 빠르게 신속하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마음에 드시는 중고 캠핑카가 있다면 즉시 문의 주시고요. 저희 국민캠핑카에서 판매하는 중고 캠핑카 물건들은 이제 고객님이 타시던 일반 중고차 또는 캠핑카와 교환, 대차가 가능하고요. 차량을 가지고 오시면 당일 즉시 교환하셔서 출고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판매만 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즉시 매입 또는 원하는 금액에 위탁 판매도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캠핑카가 이제 대부분 할부로 많이들 구입하십니다. 저희 국민캠핑카에서는 차량 대금 외 부대비용까지 전부 최저금리로 전액 할부 해드립니다. 자, 이제 본 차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외관 먼저 살펴보고요. 차에 대한 스펙은 천천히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동영상 중간에 또 스펙이 올라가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외관 쪽으로는 르노마스터 2019년식입니다. 르노마스터 L밴 기반으로 만든 차량이고요. 현재는 3인승 모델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주행거리는 33,740km입니다. 미션은 수동이지만 세미오토 160만원 정도 들어가죠. 세미오토 장착한 차량입니다. 타이어는 보시다시피 양호하고요. 그리고 외관도 꼼꼼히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연식 대비 상당히 깔끔합니다. 여기 보시면 외부 인입구 있고요. 그리고 안에서 바깥을 볼 수 있는 창문이 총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어닝은 피아마 F80S 장착되어 있습니다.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요. 뒷타이어 또한 상당히 양호하죠. 후면으로 가시게 되면 이와 같이 개방감을 위해서 창문을 양옆에 두 개를 만들었고요.
조수석, 운전석 뒤쪽으로는 청수 인입구 있고요. 데칼도 이쁘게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고정식 변기가 되어 있어서요. 변기 카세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외부는 지금처럼 상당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뭐 크게 기스나거나 찌그러지거나 이런 부분이 없고, 그리고 뭐 부식이나 이런 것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식은 보시는 바와 같이 2019년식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세미 오토 스위치거든요. 여기 보시면 수동 미션 세미 오토 장착되어 있죠. 세미 오토는 굳이 설명 안 드릴게요. 인터넷에 세미 오토라고 검색하시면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지는 잘 나와 있을 겁니다. 주행거리는 보시다시피 33,740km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컨디션 상태는 약간 어둡긴 한데 엄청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뒤쪽 공간입니다. 제가 조명도 다 켜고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캠핑카 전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방식이 아니고요. 입구 진입하기 전에 모기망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진입하자마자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이와 같이 싱크대 수납 공간 3개가 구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상부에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인산철 배터리는 540A고요. 독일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 장착되어 있고요. 전기 온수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맥스팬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넓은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도 깨끗한 편이고요. 화장실은 들어오자마자 정면에 위치해 있고요. 문을 열면 고정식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변기 상태도 양호하고요. 고장난 곳 없이 잘 모서리에 세면대 있고요. 그리고 샤워기, 조명은 터치형입니다. 꽤 넓은 공간이라서 샤워하시거나 세안하실 때 공간에 대한 부족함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창문도 개방감 있게 뚫려 있고요. 물론 블라인드하고 모기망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겠죠. 침상 공간은 이와 같이 꽤 넓어요. 제가 이따가 사이즈는 한번 재볼 텐데 사이즈를 정확하게 한번 침상으로 전환한 다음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창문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옆에 2개, 뒤쪽에 2개, 그리고 상부 수납함은 3개, 4개, 5, 6, 7개가 설치되어 있어서 웬만한 짐은 다 수납 공간이 가능하실 겁니다. TV 설치되어 있고요. 스카이라이프는 뒤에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폐지한 상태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스카이라이프도 시청 가능하실 겁니다. 독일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기온수기는 ON으로 올리시면 가동이 되고요. 따뜻한 물, 온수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인버터는 순수 정형파 다르다 3kW짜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 충전기는 릴레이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한 65, 70 정도는 채워주더라고요. 태양열도 보시면 지금 4.38 정도 채워주고 있죠. 지금 해가 지금 5시가 좀 넘은 것 같은데 몇 시냐? 아, 6시네요. 6시라서 해가 지금 거의 다 진 상태로도 4.3 정도를 채워주고 있으니까 햇빛 쨍쨍 비칠 때는 더 많은 충전량을 보여줄 거고요. 전반적으로 조명도 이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침상 변환되는 거 요걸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사이즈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 3분 정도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긴 한데, 그래서 사이즈를 한번 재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단 침상 변환을 마쳤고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보시다시피 거의 1800 정도 나오죠. 1800 정도 나오고요. 가로는 넓은 곳은 1900 정도가 나오고요. 좁은 곳도 1540 정도가 나옵니다. 뒤쪽에서 보게 되면 트렁크를 다 열었고요. 뒤쪽을 개방하게 되면 보는 바와 같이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 모기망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 침상 공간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죠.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은 다른 캠핑카들도 마찬가지이겠지만 어떤 캠핑카들은 이제 이 수납 공간을 넓히기 위해서 침상 공간을 되게 높이는 캠핑카들이 있거든요. 그런 캠핑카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상부 수납함하고 침상 사이가 좁기 때문에 머리가 상부 수납함에 닿기 때문에 이런 가운데 앉아야지만 똑바로 앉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고려하셔서 구입하시면 좋겠고요. 뒤쪽 수납함 같은 경우는 좁진 않습니다. 꽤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수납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웬만한 캠핑 장비들은 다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부 수납함도 많고 주방 쪽에도 수납함이 여러 개 있고요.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언제든지 빠르게 전화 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전화로 문의해 주세요. 문자 말고 전화로 주십시오. 제가 운전 중일 때가 많아서 문자를 일일이 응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상 국민캠핑카에서 르노마스터 캠핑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는 제가 다른 르노마스터를 촬영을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상 국민캠핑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